안녕하세요. 천일사 노현희입니다.
선생님, 원래 이렇게 음식을 항상 시켜 드시나요?
네. 아니, 항상은 아니지. 나도 주부인데, 엄마인데 자주 제가 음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너무 어린 나이에 일을 하다 보니까 음식 배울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자주 애용은 해요.
엄마 음식이 맛이 없어요.
마흔일곱 소띠, 계축생의 소띠, 성주의 운이 들어오고 십 년의 대운이 들어왔어요. 금운이에요. 초반에는 이제 시작하는 시기고 하반부에 들어가서는 금운이 움직이는 시기예요. 시월부터 십일월, 십이월 문이 활짝 열린 거죠. 이제 사업을 해도 또 뭐 직장 다니시는 분은 음, 좋은 귀인을 만나서 내가 뭐 이직을 한다든가 뭐 영업을 시작한다든가 장사를 시작한다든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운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쇠라고 하죠. 쇠가 돈이에요. 어, 성주의 운까지 들어와서 건물을 잡을 수도 있고 땅을 잡을 수도 있고 집을 잡을 수도 있고, 어, 십 년 동안은 금전을 갈퀴로 긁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노력을 하지 않는 자는 대운을 받을 자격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제 마흔일곱 되시는 분들, 그게 중년의 성주운이 오시는 분들이에요. 대운의 기운을 갖고 오시는 거예요. 십 년 대운. 사람은 세 번의 대운이 들어옵니다. 또 초년의 대운은 멋모르고 지나가고, 중년에 지금 마흔일곱 되시는 분 가장 큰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말년의 운은 기울어져 가는 운이라고 해서, 어, 금전운보다는, 어, 내가 노후가 편안하고 또 자식들이 잘 돼서 이제, 음, 효도하는 자식들이 생기고, 중년의 대운은 내가 활동할 수 있는 거, 활동할 수 있으면 금전은 따라오겠죠. 내가 또 좋은 귀인을 만나서 더 좋은, 또 더 나은, 음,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운. 중년의 성준으로 따라오시는 분들은 내년 마흔일곱 되시는 분들, 갑인생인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번창하실 거고, 어, 직장 다녔던 분들은 또 내가 생각지도 않게 승진의 운도, 이동수도 따라오실 거예요. 여기까지만. 대운은 아니어도 내가 대운만큼의 기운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의 얘기를 이 차로. 오늘 다 하면 재미없잖아.
내 걸 얼마나 구독을 해주느냐, 또 얼마나 좋아요를 눌러주느냐에 따라서 제가 알고 있는 걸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